빅민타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마치신 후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님들 빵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좋아합니다. 빵은 다 좋은데 오래 보관하질 못해. 어? 뭐 다른 음식은 다시 끓여 먹거나 아니면 뭐 다시 구워 먹거나 아니면 뭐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막 그러면 되는데 빵은 안 된다니까. 이거 그냥 어? 오래 보관이 안 돼요. 근데 뭐 괜찮긴 해요. 맨날 사면 되니까. <laughs> 특히나 식빵 같은 커다란 빵 같은 경우는 무조건 상해. 어? 무조건 남고 무조건 상해. 이런 식빵. <laughs> 그러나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빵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이건! 통조림 빵입니다. 이거 봐, 통조림인데 빵이야. 어? 일본이 아무리 통조림 강국이라고 하지만 어, 여태까지 뭐 곰고기 통조림, 사슴고기 통조림, 뭐 수달 통조림, 별의별 통조림 다, 다 봤는데 이거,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처음 봐, 이건. 어? 빵이 들어가 있대. 아니, 어떻게 빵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거지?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지금으로부터 한 삼 년 반은 놔뒀다가 먹을 수 있어요. 절대로 상하지 않는 빵이구만, 이거. 사실은 빵이 아닌 거 아니야? 여튼 삼 년 넘게 먹을 수 있는 빵은 어떤 맛일지 먹어보지요. 일단은 이거를 따자마자 안에 뭐 공기가 압축이 돼 있나봐. 대포, 대포 소리가 나냐? 이거 열어보면은 냄새 이상한데? 애초에 무슨 빵인지도 모르겠네. 오, 아, 이런 식으로 약간 이걸 뭐라 그러지? 머핀이라고 그러나? 이런 머핀 같은 형식으로 들어가 있네. 일단 빵은 살짝 촉촉해. 일부러 오래 보관하게 하려고 약간 눅눅하게 만들었나봐. 눅눅한 빵이야. 맛은 통조림 빵 한번 맛보죠. 파리바게뜨 가야지.